나 기억 못하잖아. 기억 못하지. 어? 립 서비스. 어? 원래 BJ는 립 서비스가 예술이야. 응? 너는 기억해. 오케이. 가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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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인데 괜찮아요?
아, 예, 실버인데 괜찮죠, 당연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어요?
아, 네, 네,
아, 네. 저, 좀만 기다려주실 수 있나요?
네네.
네, 잠깐만, 좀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지금 세 명을 구해야 되니까. 아, 목소리가 되게 청하시네요.
네. 저 마이크 조금 너무 커요. 아, 제가,
제 거 원래 커요.
아, 네, 제가 좀 줄일게요.
예. 줄일 수 있을까? 아이디 적을 수 있나요? 캐미녀! 와! 아이디까지 이렇게 이쁘시면은.
아, 당황스럽다.
저도 참여 가능할까요?
아이, 물론이죠.
왜, 자유랭 아니에요?
야, 자유로 맞는데, 잠깐만요. 아, 이게 좀 티어를 확인해야 돼서. 예. 1515님.
네.
아니, 재밌는 사람이 있으면 좀 좋은데. 점점점님?
예, 안녕하세요.
미음미음미음님? 이렇게 나가잖아요.
아니,
<laughs> 아니, 강퇴하는 게 아니라, 이게 좀 재밌게 해야지. 재밌는 사람을 원하지 않아요?
아, 네, 좋아요.
저 좋아요?
네네네. 아,
한숨 쉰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단 초대했어요.
아, 네네.
잠깐만요. 뿌꾸님.
주방하지 말고 같이 해요.
네? 앙디아모님.
네.
홍님?
네.
아, 이 새끼들 목소리가 왜 이렇게 매가리가 없어. 그죠? 그,
당당히 대신 신나잖아요.
존칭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승욱이 씨발 새끼야.
어, 조수스님.
네.
아, 예. 여기 늦게 왔어요.
아,
티어가 어디세요?
브론즈 1티어예요?
골드요.
예?
골드.
아, 골드. 그렇게 짧게 말하지 말고요. 요 붙이.
골드.
<laughs> 아이디 주세요. <laughs> 아, 예, 골드. 아이디 주세요.
아! 예, 제가 그 싫어하는 여자예요.
왜요?
제가 지금 여자 같이 한 분만 있으면 되니까. 왜냐면 그쪽한테 제가 온 신경을 다해야 되는데 딴 사람까지 신경 쓸 자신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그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요. 26이요.
아, 동갑이네.
야, 기분 좋다!
동갑이에요?
네네.
아, 네. 그럼 말 나요, 우리.
어, 벌써요? 너무 빠른데?
아, 근데 진짜 게임 시작 안 해요?
<laughs> 아니, 금방 구할게요. 잠깐. 한 3분만 저에게 기회를 줄 수 있나요?
아,
3분, 딱 3분.
그럼 저, 아, 네, 알겠어요.
네. 아, 그럼 저, 일단은 담배 피고 오세요.
아니, 담배 안 펴.
아, 담배 안 펴요? 그럼 잠깐 그 화장실 갔다 오세요.
네네네.
커피 한 잔 하시고, 예.
네, 네네.
네, 제가 이거 하고 있을게요.
네. 보고 있을게요.
네. 약간 이상해, 아이디.
지금 게임이
부엉님? 뭐야? 이제 강퇴 안 해요. 들어오세요. 하하님.
안녕하세요.
아, 하하님. 하하님? 여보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그, 잭님.
예님.
울산아.
예님.
아이디 적어라, 울산아.
예님.
어우, 나 귀때기 끊어지겠네.
아.
그, 하하님?
네.
마이크가 왜 갑자기 줄어, 하하님.
네.
네. 몇 살?
저 나이 많은데요?
몇 살이냐고요?
그래서 <laughs> 몇 살일 것 같으신데요?
그럼 사진 보여줘요.
아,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알아요? 제가 그러면 유추해보는데 다섯?
맞아요.
다섯이에요?
네.
무슨 띠?
잘 모르겠네요. <laughs> 사실 27살이에요.
그러니까 왜 구라를 쳐요?
죄송해요. 한번 쳐봤어요.
예? 이렇게 막 거짓말 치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스피커로 듣지 마봐요. 이어폰 꽂아봐요. 이어폰 있어요?
잠깐만요.
네. 그 이응이응님?
네.
빨리 나와주세요.
네, 아니.
네. 울산아.
예님.
또 강퇴했어.
나 강퇴한 거 아니에요. 나가신 거야. 백희님?
안녕하세요.
아씨.
아, 우리 그냥 4명 여자 구해요.
네?
안녕하세요.
콜드님.
네.
4명 여자 구할까요?
네.
근데 아니, 3명만 구해도 돼요. 왜냐면 너무 많으면 제가 좀 부담스러워서.
아, 네네.
네. 야, 우리 말 놓기로 했잖아.
아, 맞다, 맞다.
바보. 밥 먹었어?
아니, 아니.
너 이쁘니?
아니야.
오케이, 까비.
아니, 괜찮아. 너보단 이쁠 것 같아.
아!
아,
이거 못생긴 이들이 꼭 하는 그 말인데. 상구님.
근데 울린다.
네.
이거 하하 때문에 그래. 하하님. 저 하하가 멍청해가지고. 잭님.
네. 예, 형님.
아, 너 말고 이 새끼야. 잭님.
네, 형님.
나가세요. 한 명 더 없나? 야, 친구야.
어?
이름이 뭐야? 뭐라 불러야 돼?
나 그냥 닉네임 불러주면 안 돼?
아, 안 돼. 그렇게는 좀 그래. 미녀는 좀 그래.
그럼 케미라고 부르면 되잖아, 케미.
케미?
어.
케미가 뭐야? 별로야.
그럼 네 이름은 뭔데? 야, 다 나갔잖아.
어? 아씨! 말 걸지 말라고!
미안.
아, 지금 집중 방장이라고 있잖아. 네가 이거 이 일에 대해서 알아? 어? 하루님.
안녕하세요. 네.
아씨. 또리님. 아씨.
아,
너까지 나가면 안 된다. <laughs> 배불러님?
네.
네가 말이 많아서 내가 있는다. 응.
이거 너까지 나가면 안 돼. 이거 너까지 나가면 좆되거든? 딱 2분만 더 줘봐, 오케이?
아니야, 해.
알았어. <laughs>
아, 해. 나 집이라 괜찮아.
형님!
울산아.
누님들 다 나가는데요?
K미음 비음님?
네, 안녕하세요.
야, 울산아.
예, 형님.
케음미음 비음님.
네네.
목소리 가오 잡지 마세요.
이 개새끼야.
가오 잡지 말라니까요.
저 형님 좀 무서운데?
개새끼야.
몇 살이에요?
저 27살이야.
아, 27살. 나이가 많은데.
오빠네.
아, 안녕하세요.
좋네.
일단은 K미음 비음님 아이디 적으세요.
아, 씨발, 명령전에 족가세요.
아, 늦었다. 잘랐어야지.
비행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24살이요.
나가요. 이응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야, 여기 방제, 여기, 씨. 언니들만 초라니까.
<laughs> 마늘 빼먹어서 그래.
아, 마늘 빼먹어서 그렇구나.
야, 박령아, 형 왔다.
안녕하세요.
브론즈님.
네.
아, 나가요. 야, 울산아.
예, 형님.
맞아. 울산이 맞는데? 올레님.
네.
아라스해님.
네.
야, 울산아.
예, 형님.
너 울산이 맞아?
예, 맞습니다, 형님.
아닌데?
맞습니다, 형님.
아, 아까 그 족같은 새끼 방에.
아니구만, 씨발. 아니, 울산아.
예, 형님.
아닌데?
아이, 강퇴하지 마세요.
울산이 아닌데?
예, 형님.
아니, 계속 들으니까 아닌데?
예, 형님, 맞습니다, 형님.
오케이, 짜불산 괜찮다. 숫자님. 아이고, 아무도 없냐. 울산아.
왜 안 들어와요?
예, 형님.
짜불산아. 점점 달라져.
예, 형님.
조코님.
네.
아,
아, 이거 게임하는 방 맞죠?
맞아요. 오늘 일 안 해요?
저요?
네.
놀아요.
아, 나도 노는데 오늘 그럼 어떻게 소주 한잔 할까요?
술 끊어가지고.
아, 아니, 입술.
술 잘 먹어? 수고요.
아님!
야, 이 새끼야. 사람 좀 구해서 게임해라, 씨.
아, 저 새끼 잘 강퇴했다. 아, 울산이 있었으면 재밌겠다.
울산이가 누군데?
예, 형님.
너 말고!
알겠습니다, 형님.
울산이가 누군데?
내 아는 동생.
안녕하세요.
오오님. 아, 이거 진짜 없어? 이렇게 없어요? 진짜 이거 좀 심하다.
3인큐는 안 돼? 이것도 다 이잖아.
3인큐 되는데 그냥 할래. 이제 오는 사람끼리 할래.
그래.
형님. 저도 울산님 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울산이 없어 지금. 미드님.
네.
티어가 어디세요, 본캐?
저 이게 본캐인데 골드.
골드예요?
아, 개인 랭크가 골드고 자유랭은 실버예요.
오케이. 양민님.
네네.
나가주세요.
아, 네.
지수가 아이디가 뭐였지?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나가.
아, 껴주시면 안 돼요?
나가, 나가.
수원입니다.
소원이야?
네.
그러니까 나가. 소원은 이뤄줄 수 없어.
아니, 왜 다 갈구해?
알겠습니다.
나를 좋아하니까.
저,
나가라고.
이 형님 하실 때마다 따라다녔어요.
저 미드 할까요? 원딜 할까요? 자리 있나요? 미드 원딜?
나가요. 아님 말고요. 죄송합니다.
네?
조선님?
네?
나가요.
아,
나가요.
안 돼요.
<laughs> 왜요? 나가라니깐요.
같이 좀 합시다.
아, 빨리 나가요.
형님, 이제 우리끼리만 하죠.
잠깐만 기다려봐. 캬라쿠루쿠루 카라님?
뭐 하면 껴주실 거예요?
개인기 있어요?
네?
개인기.
저, 도라에몽.
오! 해봐요.
친구야.
에? 다 죄송해요. 다시 한 번만.
대나무 헬리콥터.
아, 미안합니다.
여기는 마이크가 다 커.
다 존나 크네.
형님, 저 마이크 줄일까요?
아니야, 너 괜찮아. 내가 줄였어. 올라프님.
예,
나 초대 줘봐봐.
존나 마음에
아, 우리 추파추스님 100개 감사합니다. 하하님. 하하님. 이 새끼들은 대답을 빨리 안 하냐. 왔다, 왔다, 왔다. 됐다, 됐다, 됐다.
아는 분이에요?
야, 지수야.
네?
야, 아이디 적어. 야, 너
난 지수스.
그거 실버야?
골드, 골드.
골드 너무 높은데?
<clears throat>
다 됐다, 됐다. 자, 자기소개 합시다. 우리 자기소개 해야 돼요. 오케이?
예, 형님.
아, 너 씨발, 예인님 그만해. 난 니 스트레스야. 일단은 닥쳐.
네네.
몇 살이에요?
26이요.
네, 26이 어디 사세요?
저 대전이요.
대전이요?
네.
너 대전인데, 대전 어디?
뻥치지 마세요.
진짜 대전이에요.
대전 어디?
그러니까 대전 어디?
아니, 너 대전 어디?
아니, 그 패스. 일단은 사생활 알 필요 없고요. 미드원딜님.
네네네.
어디에요?
저요? 남양주요.
아, 티어가 어디냐고요? 난 남자 필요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티어요?
네, 티어만 말씀하고 그냥 끝내세요. 예.
아까 개인 골드에다 자유랭 실버요.
그래요. 그렇게 다시 한번 말하면 되죠. 왜냐면 저 사람 처음 들어왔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맞습니다.
네, 우리 조수스님.
네네.
몇 살이에요?
오빠 살살.
아! 그만해. 몇 살이에요?
20살이요.
아, 20살. 어디 살아요?
용인?
용인, 용인, 오케이. 잭, 야, 울산이 짭!
예, 형님.
몇 살이야?
26살입니다.
그래.
아, 친구다!
너, 친구네. 우리 다 같이 친구네.
그래, 맞아.
안녕.
왜 저는 나이 안 물어봅니까?
아, 가치가 없어요.
아, 저 그럼 다른 걸로 들어갈까요?
에?
초대를 아직 안 한 것 같아.
야, 이거 못 들어온대. 초대가 안 돼. 초대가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케미는, 케미야.
그 고양이 키운다. 네?
나 고양이 아니고 나 강아지 키워.
아, 그래.
얘가 이제 세퍼트거든. 정글!
조용히 해.
정글!
뭐, 누가, 나 어디 가라고?
정글! 정글아, 일로 와봐. 간식 먹을래? 정글 간식?
정글이요.
간식 먹을까? 야, 세포트 온다. 세포트 온다. 정글 일로 와.
<laughs>
세포트, 세포트. 정글. 막, 와, 위험. 정글. <laughs> 거북이 아니잖아. 일로 와.
오긴 와요?
정글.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있다니까. 정글아, 일로 와. 정글. 아니, 원래 말을 안 들어.
형님, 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니야, 게임 시작하고 가.
알겠습니다.
와, 게임 한 번 하는 거 진짜 오래 걸린다.
아니, 원래 이렇게 오래 걸려야 나중에 이렇게 다 같이 계속 오래 하는 거야. 케미야.
이러면 한 판 하고 끝나는 거 아님?
아니, 뭔 소리야. 너는 한 번밖에 안 하냐?
한 명 한 명씩 다 욕하고 쫑나는 거 아니?
난 세 번 이상 해. 너 한 번밖에 못 해?
아니, 아니.
너 몇 번 하는데?
원래 갈 때까지 가는 거 아니?
그래. 갈 때까지 가는 거야. 가자.